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교과 중심 온라인 클래스 사이언스 커리큘럼 H단계 초등 육 학년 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H단계는 초등학교 육 학년 과정을 최상의 줄기과학으로 일 학기, 이 학기, 자, 육 학년 일, 이 학기를 모두 마치는 육 개월 과정에 모두 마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교과와 관련된 실험을 같이 병행하면서, 어, 이제 탐구 보고서도 작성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퀴리 십 호와 아인슈타인 십 호를 영꿀 박스에 담아서 같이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세부 계획표를 보면 자, 육, 사 주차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주차. 사 주차마다 이렇게 탐구 보고서를 직-, 어, 작성하고 첨삭을 받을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일 주차부터 십이 주차가 끝나면 최상의 줄기과학으로 자, 육 학년 일 학기를 마치고 십삼 주차부터 이십사 주차가 끝나면 자, 육 학년 이 학기가 끝나도록 구성했습니다. 자, 그러면 교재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육 학년 일 학기 최상의 줄기과학은 총 자, 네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각 단원은 이 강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팔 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각 단원별 끝날 때는 탐구력 키우기가 들어있습니다. 자, 실험을 또 한번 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각 강별로 살펴보면요. 자, 개념이 총 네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고, 이제 참고 영상들도 같이 들어있고, 자, 빈칸을 채우도록, 채우면서 이제 개념을 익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화려하게 좀 아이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개념을 잘 익혔으면 개념기를 통해서 이제 객관식 문제로 학습을 잘 했는지, 잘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술형으로 다지기. 자, 아이들 서술형을 이제 잘 접근해서 풀기가 힘들어서 저희가 손에 잡히는 문제 해결이라는 코너를 좀 넣었습니다. 그 세 가지 단계로 질문을 던져서 이제 답을 하다 보면, 아, 이 문제를 어떻게 풀면 되겠구나 라는 것을 이제 사고의 흐름을 가져갈 수 있도록, 어, 이제 다른 문제도 이런 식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연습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서술형을 구성했고, 마지막 논술형은 이제 영재원에 나올 만한 문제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융합사고로 키우기. 자, 저희 최상의 주기과학만의 이제 중요한 파트죠. 자, 식생활과 관련된 여러 가지 주제들, 이야기를 가지고 이야기를 꺼내서 어, 자전의 주기가 점점 이제, 어, 이십일억 년 뒤에는 하루가 삼십 시간이래요. 하루가 길어져서 좋을 수 있긴 하겠지만 점점 길어지다가 이제 논술형 문제에서는 지진의 자전이, 아, 지구의 자전이 멈춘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렇죠? 아, 이런 건 영전에 나올 문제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로 구성했고, 여기도 서술형이라 어떻게 접근해서 풀어야 되는지도 안내되어 있습니다. 단원이 끝날 때는 탐구력 키우기. 자, 별자리 판인데, 어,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실험을 할 수 있게 구성을 했는데, 간혹 이렇게 부록으로 별자리판을, 어, 교재 뒤에 넣어가지고, 어, 자, 별자리판을 실제로 만들고 문제를 풀 수 있게 구성했고, 마지막 스팀 문제는 이제 영재원에 나올 만한 이제 문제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육 학년 이 학기도 이제 네 단원이고 전기의 내용이 좀 많이 들어있어서, 그죠? 음, 그래서 세, 세 강으로 구성되어 있고 총 팔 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팩토사이언스 퀴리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공기저항을 이용한 낙하산, 그리고 자, 온도 스위치로 작동하는 전기회로, 몸을 구성하는 세포, 컴퓨터가 만든 가상현실 브이알을 볼 수 있는, 어, 키트를 만드는 건데, 이렇게 실험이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스토리텔링 학습 만화는 어, 유닛 일과 관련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닛 일을 잠시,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기저항을 이용한 낙하산. 자, 매번 시작하기 전에는 이렇게 큐알코드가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플립 러닝, 뭐 거꾸로 교실해서 수업 시작하기 전에, 수업 전에 먼저 영상을 보면서 이제 생각해볼 문제를, 어, 이제 큐알코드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생각해보고 수업에 참여하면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학습 하나는 <clears throat> 어, 자, 이 정도 퀄리티로 스물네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야기가 잘 이어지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낙하산의 원리처럼 과학 원리들이 잘 설명되어 있는 만화로, 학습 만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텝 원 실험 탐구, 이제 본격적인 실험을 진행을 하면 하나의 실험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사전 실험, 간단하게 종이를 구겨서 떨어뜨려 보고 펼쳐서 떨어뜨려 보면서 어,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두 차이점을 알아보고, 인형과 같은 크기의 종이를 떨어뜨렸을 때 공통점과 차이점도 알아보고, 자, 모든 실험은 이렇게 큐알코드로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 실험은 스팀 미션으로 되어 있어서 가설, 가설을, 가설 되게 중요하죠. 가설을 세워서 실험을 여러 가지로 한번 해보고 결과를 적을 수 있고, 그리고 분석할 수 있도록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텝 이 융합사고입니다. 자, 실험을 통해 알게 된 개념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확인 문제를 통해서 자, 개념도 확인해보고, 그리고 우리가 만든 낙하산 원리와 함께 실제 낙하산은 여러 개 구멍이 있대요. 왜 이런 구멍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그리고 두 번째, 자, 우리 주변에서 공기저항을 이용한 예를 알아보는, 영전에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죠. 실생활에 과학 개념이 어디에 활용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아이들이 쓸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탐구 보고서입니다. 자, 어, 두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고 타사에 비해 뭐 많이 써 있죠. 그죠? 탐구 부분도 써 있고 다 써 있는데 제일 중요한 가설은 이제 빈칸을 채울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고, 탐구 결과도 쓰고 결론, 어, 탐구에 대한 나의 의견을 쓰도록 구성되어 있는데, 이 보시면 어, 결론을 쓸 때 질문들이 좀 들어있죠. 왜 이런 질문들이 있을까요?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교육과 기술부에서 중학교 성취평가, 성취평가제 운영 매뉴얼, 그래서 수행평가를 진행할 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라는 매뉴얼입니다. 예시 문제인데 여기 보시면 수행과제, 해수의 수온 연직분포 실험하기가 주어져 있죠. 자, 그리고 준비물이 주어져 있고 실험과정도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험에서 결과를 쓰고, 그죠? 어, 측정해서 쓰고 그걸 그래프로 표현하라는 형태인 거죠. 자, 이거 수행할 때 뭐가 중요할까요? 실험 과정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해요? 가설을 뭘로 세웠는지, 그죠? 어, 그리고 수온, 해수의 수온 연직 분포니까 깊이에 따른 수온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온도계를 이렇게 구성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스탠드의 위치가 어디에 있어야 될지, 그죠? 역할도 뭔지 알아야 되고, 그리고 네 번째 보면 부채로 바람을 일으켜 과정 삼을 반복한다. 자, 부채로 바람을 일으키는 건 왜 일으켰는지도 알아야겠죠. 그죠? 그래서 실험을 많이 해본 친구들은 어, 이제 뭐 잘 진행하겠지만 실험을 안 해본 친구들은 가끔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해수의 수온 연집 분포가 어떤지 이제 과학책에서 지금 배웠는데 실제 실험을 하니까 어, 이상하게 가운데가 온도가 높아요. 어, 여기가 더 높아야 되는데, 그죠? 어, 자, 순서대로 연집 분포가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부분을 발견했을 때 어떻게 할까요? 어, 대부분 학생들이 어, 당황을 많이 합니다. 그죠? 어, 개념을 잘못 이해했나? 어, 그러다가 어, 뭐가 잘못됐는지 잘 파악이 안 되면 어, 조작을 하게 되죠. 그죠? 어, 그러면 다 들키게 되죠. 그죠? 어. 근데 실험을 해본 친구들은 어떠냐면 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어, 내가 변인을 통제하지 못한 게 뭔가. 그죠? 어, 가운데가 높았다는 얘기는 얘가 너무 가운데 있고 아래로 있어서 골고루 햇빛이 비치지 않았기 때문에, 전등빛이 비치지 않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걸 파악해서, 그죠? 수면이 약 십오 센티미터 위치에 정확하게 위에 위치하도록 해야 되고, 부채로 바람을 일으킬 때도 어떻게 일으켜야 되는지, 표면에 바람이 일으켜야 되니까 그, 어, 바람의 방향도 되게 중요합니다. 어떻게 바람을 일으켜야 되는지, 그죠? 그래서 변화들도 어, 이제 이해할 수 있게 이제 표현을 해야겠죠. 자, 그리고 이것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자, 아까 질문이 왜 있는지 설명 좀 드렸었는데, 자, 자, 보고서 쓰고 느낀 점 쓰라는 어, 수행평가는 없습니다. 그죠? 자, 예전에는 이렇게 각 수원층의 이름을 쓰시오, 뭐 해당하는, 무엇에 해당하는지 각각 쓰시오, 이렇게 써있죠. 단답형에서 이제는 서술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죠? 가열 후 소금물의 온도 분포는 어떠한지 설명하시오. 부채로 바람을 일으켰을 때, 그렇지 않았을 때와 비교하여 온도 분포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희도 어, 이제 질문을 통해서 질문에 답을 쓰면 결론이 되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성했다라는 거, 수행평가 대비가 되도록 이렇게 탐구보고서를 잘 구성했다라는 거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활동평가표도 이제 평가하는 요소들, 스팀 요소들, 그죠? 어, 융합사고 요소들로 이제 각각 체크하면서 개념을 다시 확인하도록 얼마나 이해했는지 또 체크를 하고, 마지막에 오늘의 핵심 과학 용어, 그죠? 개념을 잘 이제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마지막에 생각한 게 오래 기억되니까 마지막에 핵심 과학 용어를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공기저항을 이용한 예는 아까 융합사고 이 번에 있는 내용인데, 아이들이 말로만 하는 것보다 영상도 주어질 때도 있지만 이렇게 각각의 경우들을 사진과 함께 이유를 같이, 어, 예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죠? 어, 공기저항에, 어, 다양하게 좀 이용되고 있죠. 이런 것들을 보고, 어, 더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아이들의 사고가 더 확장됩니다. 아이들이 되게 재밌어하는, 재밌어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아인슈타인 십 호는 어, 언제나 둥근 비눗방울, 그리고 전기신호를 소리로 바꾸는 스피커, 그리고 자석의 그 감지하는 우주선, 자석, 금속과 자석으로 멈추는, 어, 마그네틱 브레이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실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탐구 보고서 첨삭입니다. 어, 탐구 보고서 첨삭은 아이들이 작성한 답을, 그죠? 어, 자, 다시 나름대로 써서 보내주면 이렇게 섬세하고 꼼꼼한 첨삭이 진행이 됩니다. 어, 자, 이 부분에, 어, 어떤 부분이 더 추가되면 좋을지, 그리고 자, 실험하면서 실수한 점이나 잘 안 됐던 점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쓰는 부분인데, 여기에 뭐라고 쓰면 그거에 대해서 좀 답변도 해주시고, 그죠? 어, 그래서 학생들이 쓴 것보다 더 많이 썼죠. 어, 이런. 그리고, 어, 사이언스 첨삭 평가표가, 어, 이제 몇 점인지, 총 몇 점인지도 체크해주고, 그리고 총평도 주어집니다. 그리고 스팀 부분에, 어, 또 다른 질문들을, 어, 이제 엄마와 같이 진행할 수 있도록 이제 넣어드렸습니다. 자, 사이언스 커리큘럼의 특징입니다. 자, 즐겁고 흥미롭게 배울 수 있는 과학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육 학년 교과 일, 이 학기를 어, 팩토사이언스 실험과 함께 같이 진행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고요. 실생활과 관련된 융합사고로 컨텐츠, 그죠? 팩토사이언스도 있고, 어, 최상의 줄기과학에도 있는 융합사고로 컨텐츠, 그리고 서술형, 논술형 평가를 대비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고, 영재원 대비까지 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행평가 대비, 탐구보고서, 어, 작성과 함께 또 첨삭까지 받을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 중심 온라인 클래스 사이언스 커리큘럼 H단계 초등 육 학년 과정 안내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